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자, 10월 17일 월요일 오후 3시 43분입니다. 자, 새로운 월요일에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즐거운 주말을 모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0.32%, 0.55% 전약 후강 형태로 그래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나 시장에 주말에 있었던 카카오의 먹통, 자, 카카오 서비스의 먹통 사태로 인해서 많은 종목들의 희비가 좀 엇갈리는 그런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시다시피 거의 모든 국민들이 사용을 하는 국민 메신저 카카오가, 자, 입주해 있는 서버룸이죠. 클라우드 센터 서버룸의 전원부 쪽에 지하 쪽에 어디서 화재가 발생을 했고, 글쎄요, 30개 중에 하나가 불이 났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전기를 저장해 놓는 ESS 쪽에서 화재가 난 건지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느낌상으로는 그렇습니다. ESS, 전기를 담아 놓는 배터리 같은 거죠. 저장해 놓는 그런 쪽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 같은데, 자, 아무튼 그로 인해 가지고 이게 지금 카카오인데요. 좀 문제가 많네요. 그렇죠? 예. 참 놀라운 것은 이렇게 거의 전 국민이 아이디를 하나씩 만들어서 사용하는 이러한 거대한 플랫폼 서비스가, 메신저가, 자, 저렇게 조그만한 화재 한 방으로 거의 모든 서비스가, 연계된 서비스가 먹통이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랍고요. 거기에 대한 어떤 예측이나 대비가 안 돼 있다는 것도 놀랍습니다. 물론 불이 나니까, 그렇죠. 화재 앞에서 무슨 대응이 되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좀 속을 들여다보면 너무 좀 허술하게 이쪽 인프라에 너무 투자를 많이 안 한 게 아닌가, 그렇죠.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아무튼 카카오 주식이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생명선 2를 향해서 내려가면 내려갈 것 같습니다. 48,350원인데 저기 3만원대 있는 생명선 2까지 수직 낙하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 그래서 말이 많죠. 이 카카오가 국민들이 키워줬더니 어때요 지금?
쪼개기 상장이죠. 그렇죠. 이 회사의 어떤 그 핵심 역량들을 뭐 카카오, 뭐 뱅크, 페이, 카카오 게임즈, 막 지금도 유튜브 뉴스 이런 데 계속 나오는데, 이렇게 막 일단 큰 걸로 세 개 쪼갰죠. 자, 그리고 또 쪼개죠. 쪼개진 뭐 예를 들면 게임 회사에서 카카오 게임즈의 뭐 또 다른 핵심 부서를 지분을 가진 회사를 쪼개가지고 또 재상장을 시키고, 이거 왜 이러나요? 돈 문제입니다. 누군가 아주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예, 하나로 애플이나 뭐 구글 뭐 이런 것처럼, 예? 하나로 회사를 뭉뚱그려 놨을 때보다 이렇게 쪼개서 상장을 시키면 회사에서 뭐 자금을 투자받고 그 자금을 투자받은 것을 또 집행하고 뭐 이러는데 유리한 점이 있는 모양이죠. 한국 증시에서는. 그러다 보니 뭐 대기업도 그런 일을 하죠. 지난번에 뭐 LG 에너지 솔루션인가 보면 거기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만, 예, 참 추태에 가까운, 어떻게 보면 이 주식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참 밉습니다. 이런 행태가 아름답지를 못합니다. 그렇죠? 어떻게 자기들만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러나 전반적으로 카카오 전체 주식이 지금, 예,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 플랫폼 기반한 기업들의 어떻게 보면 뭐 터질 게 터졌습니다. 예, 이번에 어떻게 보면 뭐 그렇죠. 더 일이 커져서 크게 피해가 막 누적되기 전에 어떻게 보면 미리 잘 터진 것 같기도 한데요. 자, 뭐 플랫폼이라는 어떤 그, 예? 뭐 어디 뭐 유명한 교수가 만들어낸 플랫폼 경제라는 그 말이 누가 그 미국의 무슨 유명한 교수가 만들어냈다면서요. 아무튼, 예? 그로 인한 폐해가 이제 뭐 서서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대체할 수 있는 뭔가 법적 제도나 뭐 보완이 필요하다. 근데 좀 많이 늦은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이미 너무 공룡이 돼버렸죠. 그런 기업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좀 이제 개선할 수 있는 게 다름 아닌 프로토콜 경제 개념인데, 자, 이거 뭐 들어가서 저도 쭉 읽어봤는데, 프로토콜 경제가 뭐냐, 뭐 이래가지고 이런 그 기사라든가 전문가들의 의견을 여기 쭉 들어가서 봤는데, 예, 이게 이 글을 써놓은 분들도 이게 정확하게 뭔지 아직 감을 못 잡습니다. 왜냐하면 플랫폼 하면 뭐 카카오부터 시작해서 네이버 뭐 이런 기업들이 딱 떠오르는데, 이 프로토콜 기업 하면 뭐 지금 떠오르는 기업이 있습니까? 여러분, 국내 증시에 뭐 비상장이든 상장이든 없잖아요, 거의. <laughs> 그러니까 감이 안 잡혀요. 예, 들어가면 뭐 보세요. 뭐 1992년 뭐 옛날 그 무슨 뭐 책이나, 예? 논문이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족보를 쭉 역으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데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이해하기가 어렵고 선뜻 손에 와 닿지 않습니다. 예, 이번에 이제 카카오 사태로 이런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아하, 예, 한 곳에다가 서버라는 룸에다가 데이터를 모아놓고 장비를 세팅을 해놓는 게 얼마나 위험하구나 하는 거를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질 수는 있겠죠. 야, 한 방에 이렇게 털릴 수 있겠구나. 화재 같은 걸로. 그러니까 이제 국가에서도 정부에서도 지금 아 뜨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사실은 전 국민이 쓰는 메신저, 뭐 이동통신처럼 기간망 사업자도 아니라면서요. 그렇죠? 뭐 그래가지고 뭐 부가통신 사업자 이래가지고 뭐 규제도 없어요. 법안도 없고 그냥 뭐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가 봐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떡합니까? 4,500만 가까운 사람들이 쓰고 있는데 이게 뭐 이렇게 마비가 되니까 어떻게 보면 국가적인 위기가 잘못하면 초래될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지금 뭐 국감장에 누굴 불러서 뭐 지금 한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자, 그래서 이걸 보완하는 게 이제 프로토콜 경제인데, 뭐가 이렇게 손에 딱 잡히는 게 없습니다. 저도 잡히는 게 있으면 그 주식을 좀 사겠는데 <laughs> 아직 없습니다. 뭐라고 이렇게 딱 대표 종목을 혹은 뭐 대표 비즈니스 영역을 이렇게 제시를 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개념만 여기서 이렇게 훑고 있는데, 몇몇 기업들이 플랫폼을 독점하니까 그렇죠. 예, 이런 문제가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썰을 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요번에 딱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뭐 메타버스 얘기가 나옵니다. 예, NFT 얘기도 나오고요. 디지털 자산 뭐 탈중앙화 뭐 이런 얘기 나오고요. 블록체인도 나오고 뭐 이거 보면 뭐 chasm 곡선과 하이프 사이클 이러면서 미리 선점하는 사람이 뭐 말하자면 이제 메타버스 시대가 도래하면 마찬가지로 미리 선점하는 pioneer들이 예, 그렇죠. 부자가 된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pioneer도 나오고 settler도 나오고 타운 플래너 뭐 이렇게 쭉 뭐 나오네요. 그래서 어떤 새로운 그 산업이라든가 새로운 기회가 열릴 때 맨 처음 거기에 탑승하는 사람들이 이제 뭐 innovators, 뭐 얼리 어답터 뭐 이런 얘기 나오죠. 우리가 늘상 들어왔던, 예, 우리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도 그런 어떤 기회를, 그런 부류에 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는데 쉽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뭔가 이쪽에서 뭐 새로운 플랫폼이 아닌 프로토콜 경제 개념이 도입이 돼서 기존의 독과점 형태의 어떤 사업 모델이 좀 이제 뭔가 좀 재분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카카오의 월봉 차트를 이렇게 보니 격세지감을 느끼게 합니다. 3만원대 있는 자기 상단 묵은 매물대를 돌파해서 16만원 이상 달릴 때는 좋았는데 이렇게 수직 낙하를 하면서 제자리로 다시 주가가 회귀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만, 이 와중에 누가 이 돈을 다 벌어갔을까요? 모르겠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다 벌어갔겠죠. 자, 분할 상장부터 여러가지 쪼개기, 그렇죠. 이런 절차가 여러 차례 이루어졌고, 그 와중에 누군가는 엄청난 부를 거머쥐었을 텐데, 분명한 건 개인 투자자들의 몫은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가 이렇게 이대로 저무느냐. 자, 그리고 플랫폼의 독과점을 그렇죠. 정부에서 이렇게 또 규제를 시작하려고 하니, 그동안 너무 방임했구나. 에? 법이 너무 허술했구나. 이걸 이제 좀 느끼는 걸 수도 있겠고요. 자, 그 좋은 시절이 이제는 지나간 것 같기도 하죠. 이런 플랫폼 기업들에게는, 적어도 국내에서는. 그러면은 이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주인공이 지금 어디선가 또 기회를 노리고 있을 테고요. 그러고 봤을 적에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주식시장에서 새로운 기회가 잉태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카카오 같은 이런 기존의 기득권 종목들을 저가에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 다시 얘네들이 살아난다면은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의 자리를 누군가가 다시 차지하는 주인공이 나타난다면 거기에서 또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느 쪽이 정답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좋은 기회가 다가오는 것 같으니 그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종가선 차트 몇 개 찍고 오늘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동원 아나텍이고요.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너무 좋습니다. 자, 예, 그냥 달리죠. 뭐 조정다운 조정이 별로 보이질 않는 주봉이고요. 주봉이 지금 여기서 W가 나오죠. 3만원대에서. 자, 이건 뭐 달리는 수순입니다. 주봉도 그렇고 월봉은 이미 최고가로 아주 강한 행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목해 볼 만하고요. 자, 앱클론. 자, 한번 얘도 생명선 근처에 놀고 있습니다. 지금 생명선 2까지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밀렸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자, 네오위즈입니다. 네오위즈. 자, 네오위즈 같은 기업들이 말하자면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잘 나가던 카카오 계열사들이 지금 주가가 많게는 80% 가까이 떨어져 있는데 고점 대비, 최고점 대비, 물론 뭐 최고점은 의미는 없습니다만, 자, 이렇게 국민적 질타를 받고 있으니 보고서 배우는 게 있겠죠. 타산지석. 야, 우리도 잘해야 되겠구나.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저런 실수를 우리가 만약에 네오위즈가 이런 기업이 지금보다 시총이 10배 더 커지면 또 방만한 경영이 시작될 수도 있잖아요. 또 거만해질 수도 있겠죠. 그러면 기업이든 뭐 회사건 사람이건 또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자, 이런 기업은 그걸 보고 이제 타산지석으로 삼으면 됩니다. 예, 보완할 거를 보완하면 돼요. 이미 주가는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 뭔가 새로운 사업을 지금 시작하고 있으니 P2E 게임이, 그죠? P2E 뭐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공유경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블록체인과 연계를 해서 좋은 IP를 만들고, 그를 통해서 뭔가 부가적인 수익, 부가적인 그 이득을 창출하는 기회가 예전엔 불가능했는데 이제 그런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런 기업들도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주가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자, 탄력이 붙고 있죠. 네오위즈 눈여겨볼 만하죠. 자, 그리고 이제 저렇게 뭐랄까요, 데이터 센터의 그 투자가 자체 데이터 센터가 없다 보니까 서버룸이 남의 거를 이제 빌려서 공간과, 그렇죠, 거기다 이제 서버를 계속 확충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이제 카카오도 이제 더 이상 그렇게만은 못하겠죠. 자기네들 서버룸을 어디다가 뭐 건물 지어가지고 서버를 쟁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막 이런 기업들, 데이터 솔루션, 그다음에 정원엔시스, 뭐 이런 기업들, HP라든가 델 같은 미국의 기업의 서버 장비 뭐 이런 거를 납품하는 기업들이죠. 자, 당연히 주가가 이렇게 오늘 주목을 받으면서 뜰 수밖에 없습니다. 엣지 컴퓨팅 관련주라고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한 곳에다가, 한 장소에다가 이 그 중요한 데이터를 저장하는 서버를 쌓아놓는 게 위험하다는 게 이제 자꾸 이제 보이죠. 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위험을. 그러다 보니까 관련주들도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국정보통신 얘는 이제 차트 공부용으로 하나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굉장합니다, 지금요. 자, 보시면 2만원까지 슈팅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리한 조정 구간으로 진입을 했는데, 자, 지금 저 자리인데 7,000원대요. W가 보이시죠? 월봉입니다. W가 완성이 되고 절묘하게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지점이죠. 예, 그렇죠. 생명선 2 6,000원에 있는 그 라인에 거의 근접을 했습니다. 더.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거기서부터 스타트가 시작이 됐고 한 방 맞고 숙였으나, 예, 다시금, 예, 돌파하는 장면이, 예, 아유, 예, 한 번 더 내려왔네요. 여기요. 자, 여기는 이제 거의 중간 지점입니다. 중간 지점. 예, 여기가 7,600원. 거기서부터 스타트가 지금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정보통신. 왜 이렇게 날아가나요? 애플페이가 뭐 한국에, 예, 뭐죠? 그렇죠.
진출한다 뭐 이런 얘기부터 있고, 관련주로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결제, 밴, 그렇죠. 네트워크 유지보수 관리하는 업체들이죠. 자, 그리고 소마젠이고 신라젠, 네, 신라젠이고요. 생명서 넘어가네요. JYP 엔터, 아우 좋습니다. JYP 엔터, 선익 시스템 조금 내려오고요. 네, 오늘은 뭐 이 정도 아닌가 싶습니다. 예, 뭐 여타, 예, 지수가 조금 그래도 올라졌기 때문에, 예, 다행이긴 합니다. 카카오 때문에 뭐 시장이 또 완전히 망가질 줄 알았는데 막 그렇지는 않고, 예, 반등을 좀 그래도 후장에 들어와서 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굉장히 혼탁하고 혼란스러운 주식시장인데 뭐 이 정도면 뭐 예, 뭐 나올 악재는 다 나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모르겠습니다. 미국이 문제죠. 미국이 자꾸 초를 치니까, 물가를 못 잡으니까 그렇죠. 지금 막 불확실성이 아직 완벽하게 제거가 되진 않았다 이렇게 보이는데, 자, 미국장은 미국장이고 한국장은 너무 많이 내려왔습니다. 예, 그리고 예, 그렇죠. 아직은 예, 젊은 증시니까요. 한국은 어떻게 보면 미국에 비해서는 자, 좋은 모습이 앞으로 연출되길 바라보면서 오늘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한 주 계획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